안녕하세요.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알리바바의 주가를 보면 이천십사 년 구월 미국 증시에 상장한 후 대체로 꾸준히 상승해 왔는데 이천이십 년 시월 말에 고점을 찍은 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기준 미국 종목은 육십육 퍼센트 하락했고 홍콩 종목은 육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말 고점 찍은 후 지금까지 산업정책 면에서는 플랫폼 산업 규범화 정책 기조, 거시경제 면에서는 내수 소비 시장의 뚜렷한 둔화세, 자본시장 면에서는 글로벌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매도세, 산업 경기 면에서는 인터넷 플랫폼 산업의 전반적인 저성장 진입 및 앤트그룹 이슈 등 복합적인 악재 속에서 고점부터 지금까지 십육 개월 동안 계속 하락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사일 알리바바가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삼 분기 실적, 즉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실적을 발표했는데 분기별 실적 성장성이 처음으로 한 자릿수로 떨어지면서 실적 성장성이 사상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분기별 실적을 간단히 보고 갈게요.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삼월, 사월부터 유월, 칠월부터 구월, 그리고 시월부터 십이월. 위에서 항목별로 매출액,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 전분기 대비 증가율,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 전분기 대비 증가율, 순이익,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 전분기 대비 증가율. 보시면 분기별 매출액 증가율은 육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이번에 구 점 칠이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실적 발표 후에 나온 중국 현지 칼럼들을 쭉 봤습니다. 산업에 대한 심층 분석이나 실적 코멘트는 물론 증권사 보고서도 참고하지만 종목에 대한 보다 냉정한 시각을 가지는 데 있어서는 증권사 소속 애널리스트가 아닌 금융 전문 미디어나 산업 분석 전문 미디어 소속 연구원이나 특정 산업 칼럼을 쓰는 프리랜서나 또는 증권사 소속이 아닌 주식 전문가가 게재한 칼럼을 꾸준히 참고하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고서든 칼럼이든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찐중투 구독자분들이라면 아마 작년 한 해 동안 현지 시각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확실히 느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찐중투 영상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에 대한 답장을 통해 플랫폼 주에 대한 부정적 의견을 계속 말씀드려왔지만 아직 보유 중인 한국인 투자자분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사일 알리바바 실적 발표 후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제가 봤던 현지 칼럼 여덟 편 중 한 편을 골라서 공유하겠습니다. 제목은 알리의 전략적 전환점은 왔는가? 참고로 회사명이 알리바바지만 중국에서는 알리바바 외에 알리라고 생략해서 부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계속 칼럼을 띄워놓을 테니까 화면은 안 보셔도 됩니다. 네, 시작할게요. 제목, 알리의 전략적 전환점은 왔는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
성장 둔화, 이익 감소. 실적 발표회에서 모 애널리스트가 알리바바 임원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 중국 국내 소매업 소비가 둔화되는 추세인데 이천이십이 년은 V자형인가 L자형인가 아님 V자의 전반부인가? 알리바바 씨이오인 장용은 나도 알고 싶다고 답했다. 지난 이월 이십사일 알리바바 그룹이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삼 분기 실적, 즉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실적을 발표했다. 이는 알리가 다원화 경영을 실행한 후의 첫 재무제표다. 분기 매출액은 이천사백이십오 점 팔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증가했고 지배주주 순이익은 이백사 점 이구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칠십사 퍼센트 대폭 감소했다. 순이익의 감소는 주로 영업권 상각, 투자 지분의 공정가치 변동 등 비경상적 요인 때문이다. 하지만 비록 비경상적 요인을 제외하더라도 제삼 분기 비경상 손익을 제외한 순이익은 사백사십육 점 이사억 위안으로 여전히 이천이십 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다. 이른바 다원화 경영은 이천이십일 년 말 알리바바가 진행한 구조조정이다. 창업 멤버 중 한 명인 따이샨이 신설한 중국 디지털 비즈니스 부문을 정식으로 책임졌고 타오바오와 티엔마오 사업군 총재인 장판이 해외 디지털 비즈니스 부문 책임자가 됐다. 중국 디지털 비즈니스 부문에는 타오바오, 비투씨 소매, 타오차이차이, 타오트어 및 국내 무역 등이 포함되어 있고 해외 디지털 비즈니스 부문에는 수마이통, 국제무역, 라자다 등이 포함되어 있다. 알리의 이번 재무제표에 대해 언론들은 보편적으로 부정적인 태도를 보였으며 이번 재무제표는 알리가 이천십사 년 미국 상장 이래 가장 나쁜 재무제표다. 게다가 이번 실적에는 전자상거래 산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십일월도 포함되어 있다. 고 했다. 네, 여기까지가 도입부이고 이어서 칼럼은 일, 이, 삼, 사, 총 네 개 부분으로 나눠서 전개했습니다. 우선 소제목을 먼저 말씀드리면 첫째, 알리의 핵심 사업인 전자상거래 사업의 성장은 천장에 닿았는가? 전자상거래 사업에 따옴표가 있습니다. 둘째, 해외 사업이 희망의 논밭이 되다. 희망의 논밭에 따옴표가 있습니다. 셋째, 찰리멍거 저가 매수 후 사십 퍼센트 손실. 넷째, 알리는 U자형 통로에 들어섰다. 네, 첫 번째 소제목부터 시작할게요. 알리의 핵심 사업인 전자상거래 사업의 성장은 천장에 닿았는가? 이십여 년간의 발전을 거치면서 우리는 이미 소비 인터넷과 산업 인터넷을 넘나들고 여러 엔진으로 견인하는 장기 성장 기업으로 성장했다. 비록 씨이오인 짱용이 이렇게 재차 말했지만 전자상거래는 여전히 알리의 가장 뚜렷한 태그이자 매출액과 이익의 주요 원천이다. 하지만 전자상거래 부문에서 알리는 지난 몇 년 이래 피곤한 기색을 보였다. 피곤한 기색의 따옴표가 있습니다.
이번 실적에서 순이익이 대폭 감소했고 십 퍼센트라는 매출액 증가율도 이천십사 년 미국 상장 이래 최저의 증가율을 기록했다. 알리 재무제표에 의하면 실적 둔화는 주로 전반적인 시장의 둔화 및 경쟁으로 인해 타오바오와 티엔마오의 온라인 지엠브이, 즉 거래액의 전년 동기 대비 한 자릿수 성장을 초래했다. 거시정책 기조하에 알리는 판매자의 건강 상황에 더 주목해서 판매자의 비용 절감 지원 조치를 전개해야 한다. 알리는 판매자로부터 얻는 매출액을 씨엠알, 고객관리 매출이라고 하며 거기에 전자상거래 플랫폼상의 광고 트래픽 매출액 및 수수료가 포함되는데 이는 그동안 계속 알리의 명맥으로 간주되어 왔다. 이번 분기, 아, 지금부터 이번 분기는 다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제삼 분기, 즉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십이월을 말합니다. 네, 이번 분기 알리 씨엠알 매출액은 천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일 퍼센트 감소했다. 이는 반독점 정책하에 플랫폼의 양자 택일을 엄격히 금지해서 판매자에 대한 완화에 따른 결과라고 해석할 수 있다. 참고로 양자 택일은 판매자들에게 전자상거래 플랫폼 중 하나만 선택하도록 강요하는 그 양자 택일을 말합니다. 매출액 감소와 동시에 알리는 이번 분기는 또 신사업 부문에 대한 투자 지출을 늘렸다고 밝혔는데 여기엔 다오트, 다오차이차이, 라자다, 으얼러머 등이 포함되어 있다. 참고로 다오트는 타오바오 특가 버전 앱, 다오차이차이는 동네형 장보기 앱인데 기존의 허마지시와 타오바오 마이차이를 다오차이차이로 통합 업그레이드했습니다. 라자다는 동남아 지역 최대 전자상거래 플랫폼인데 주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태국 등 지역을 커버하고 있습니다. 으얼러머는 음식 배송 서비스 앱 이 위인데 메이투안이 일 위죠. 매출액 감소와 동시에 알리는 이번 분기는 또 신사업 부문에 대한 투자 지출을 늘렸다고 밝혔는데 여기에 다오트, 다오차이차이, 라자다, 으얼러머 등이 포함되어 있다. 이러한 신사업 부문에 대한 투자 비용 증가도 알리의 순이익을 줄어들게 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알리 투자 포럼에서 부 씨에프오인 관쉬홍은 알리의 각 사업 부문을 각각 파종, 장대, 영리라는 세 개의 발전 단계로 나눴다. 아, 파종은 종자를 심다, 그 파종이고 장대는 씩씩하게 크다, 영리는 수익 창출. 분명한 점은 타오바오와 티엔마오는 영리 단계에 있고 다오트, 다오차이차이 및 해외 사업 등은 파종 단계에 있다. 알리에게 있어서 전자상거래 부문에서 타오바오와 티엔마오는 다년간의 발전을 겪은 후 이미 급격한 성장세를 더 이상 구비하지 않게 됐는데 이는 보편적인 상업 규칙이다. 한편 중소도시 시장과 현지 생활 서비스 이 두 개 분야에서 알리가 큰 기대감을 갖고 있는 다오트, 다오차이차이, 으얼러머는 알리에게 완전히 새로운 상상 공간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
저자는 다오트와 다오차이차이는 각각 핀도도와 메이투안과 경쟁하는데 알리는 이 두 개 분야에서 뚜렷한 우위가 없어서 이 두 개 사업으로 알리라는 코끼리에게 새로운 상상력을 가져다 주려고 하는 건 좀 어렵고 힘이 모자라다는 느낌이 든다. 알리의 이번 재무제표에서 다오트와 다오차이차이가 보여준 포인트는 주로 액티브 고객 수의 성장이었다. 이번 분기 다오트의 신규 고객은 삼천구백만 늘어서 고객 규모가 이 점 팔억을 넘어섰고 주문 결제량이 총 백 퍼센트 증가했다. 한편 다오차이차이의 데이터에 의하면 이번 분기 거래액은 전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 단기적으로 다오트와 다오차이차이가 알리의 매출액과 이익에 대한 기여도는 매우 제한적이었다. 네, 여기까지가 첫 번째 소제목, 알리의 핵심 전자상거래 사업의 성장은 천장에 닿았는가 이고, 이어서 두 번째 소제목은 해외 사업이 희망의 논밭이 되다. 희망의 논밭에 따옴표 같습니다. 과거 이천십구 년 알리가 스스로에 대한 시장 포지셔닝은 내수 소비, 글로벌화와 하이테크라는 삼 대 전략적 엔진이었다. 내수 소비는 중국 국내 전자상거래 즉 티엔마오, 타오바오, 다오트 및 다오차이차이, 으러머 등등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글로벌화는 해외 전자상거래 사업이고 하이테크는 알리 클라우드를 대표로 한다. 작년 말에 알리의 진취형 용장으로 불리우는 장판이 해외 사업을 맡게 됐다. 알리에게 있어서 국내 전자상거래의 구조가 이미 고착화되면서 국내 전자상거래의 성장이 둔화됐다. 게다가 이천이십일 년 이래 거시적 배경하의 정책 기조는 알리와 같은 초대형 플랫폼 기업에게 불리하고 알리의 국내 발전 상황이 성장의 천장에 닿은 것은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한 가운데 해외 사업이 당연히 큰 기대를 받게 됐다. 하지만 해외 전자상 거래라는 전쟁은 싸우기 쉬운가? 이 문장은 굵은 글씨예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알리의 해외 시장 연간 액티브 소비자 총수는 처음으로 삼억을 돌파해 삼 점 영일억에 달했다. 라자다, 수마이통, 수마이통은 알리익스프레스 말해요. 라자다, 수마이통 각각의 월간 액티브 고객도 다 일억을 넘어섰다. 이번 분기 알리의 해외 업무 매출액은 백육십사 점 사구억 위안이고 중국 국내 사업 매출액은 천칠백이십이 점 이육억 위안으로 해외 사업은 국내 업무의 십분의 일도 안 된다. 하지만 증가율 면에서 해외 사업은 확실히 발전의 여지가 크다. 이번 분기 알리의 해외 연간 액티브 소비자 수가 천육백만 증가했고 전체 주문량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그중 동남아 시장에서 라자다의 주문량이 전년 동기 대비 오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터키와 중동 시장에서 트렌디오의 주문량은 전년 동기 대비 사십구 퍼센트 증가했다. 참고로 라자다는 동남아 최대 전자상거래 플랫폼이고 트렌디오는 터키 패션 분야의 최대 전자상거래 플랫폼입니다.
알리는 컨퍼런스 콜에서 차이냐오와 클라우드 능력이 해외 사업에 대한 지원 및 미래 발전 기회의 포인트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다. 라자다, 글로벌 수마이통과 챈디오를 통해 차이냐오는 이미 동남아와 유럽에서의 물류 능력이 형성됐고 알리는 미래에 차이냐오를 글로벌화 전략의 중점으로 간주해서 지속적으로 투자할 것이다. 이외에 컨퍼런스 콜에서는 또 클라우드도 알리의 글로벌화 전략을 지원하는 또 하나의 기초 보장이라고 했다. 데이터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일 분기부터 삼 분기 누적 기준 알리의 전체 매출에서 해외 소매 매출액의 비중은 칠 퍼센트로 알리 클라우드의 비중과 대체로 비슷했다. 해외 사업은 비록 발전 여지가 크고 전망이 밝지만 경쟁 압력도 매우 심하다. 이 문장은 굵은 글씨예요. 통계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전자상거래 증가율 상위 열 개 나라 또는 지역은 필리핀, 인도네시아, 브라질 등 동남아 국가와 남미 국가다. 동남아를 예로 들면 이천이십이 년 동남아의 전자상거래 매출액은 총 팔백구십육 점 칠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 점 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천이십삼 년에 이르러 매출액이 천억 달러라는 큰 관문을 돌파해서 이천십구 년에 삼백칠십이 점 이억 달러를 훨씬 상회할 것으로 예상된다. 지금 상황을 보면 중국 국내 인터넷 기업은 전자상거래 사업의 형식으로 해외 진출을 한 첫 장소가 다 동남아 시장에 집중돼 있고 동남아 시장이 그들이 가장 치열하게 경쟁하는 교두보가 됐다. 알리, 덩슌, 쯔제티아오동은 다 여기에 집중돼 있다. 덩슌은 텐센트의 중문명이고 쯔제티아오동은 바이트댄스의 중문명입니다. 텐센트 산하의 쇼피는 이천십오 년에 설립됐고 본사는 알리 산하 라자다와 같이 싱가포르에 있다. 쇼피의 모기업인 씨이는 이미 나스닥에 상장했고 텐센트는 사십 퍼센트의 지분율로 씨이의 최대 주주다. 이천이십 년 쇼피의 거래액은 백사십이억 달러로 인도네시아의 모든 전자상거래 플랫폼 중에서 일 위 자리를 차지했고 시장 점유율은 삼십칠 퍼센트였다. 한편 알리 산하의 라자다의 이천이십 년 거래액은 약 사십오억 달러로 텐센트 산하 쇼피의 약 삼분의 일에 해당된다. 그 외에 바이트댄스 산하 틱톡도 전자상거래 분야에 계속 힘쓰고 있다. 중국 기업가 잡지 보도에 의하면 아마존 판매자들이 틱톡으로 옮겨간 후 발생한 거래액은 칠백여만 위안에 달했고 마진율은 이십 퍼센트를 상회했다. 틱톡은 인도네시아에서 전자상거래 분야 인재를 채용했고 틱톡 숍은 이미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세 개 사이트를 신규 오픈했다. 해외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알리도 투자에 거금을 아끼지 않았다. 알리의 해외 전자상거래 사업의 적자 규모는 십사억 위안에서 이십구억 위안으로 확대됐는데 그중 라자다의 적자는 배증한 삼십억 위안에 달했다. 이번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알리는 적자 확대의 주 원인은 바로 라자다가 고객 유치와 유지에 사용한 마케팅 비용이 늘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방금 이 단락은 굵은 글씨체예요. 네, 여기까지가 첫 번째 소제목 알리의 핵심 사업인 전자상거래 사업의 성장은 천장에 닿았는가? 두 번째 소제목 해외 사업이 희망의 논밭이 되다에 이어 세 번째 소제목은 찰리 멍거 저가 매수 후 사십 퍼센트 손실. 알리의 이번 실적에 대해 자본시장은 비관적 태도를 보인 게 분명했다. 실적 발표 당일인 이월 이십사일 알리바바 미국 주식의 주가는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해 백팔 점 구사 달러로 마감했다. 이 가격은 칠여 년 전 알리바바가 미국 증시에 상장했을 당시 주가와 근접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십구일 알리가 미국 증시에 상장했을 당시 개장 가격이 구십이 점 칠 달러였고 그해 알리의 매출액은 칠백팔억 위안이었다. 일부 투자자들은 최근 알리바바 주가가 계속 하락했다. 비록 이익이 대폭 감소했고 매출 증가율이 둔화됐지만 악재가 다 반영돼서 아마 좋은 저가 매수 타이밍일 수도 있다고 말했다. 하지만 여전히 반독점 규제 및 국제관계 영향으로 알리바바의 주가는 여전히 높은 편이다고 단호하게 보는 투자자들도 있었다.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미국 유명한 투자가인 찰리 멍거가 처음으로 알리바바 주식을 매수했는데 당시 언론에서는 이를 저가 매수라고 했다. 지난 이월 십칠일 데일리 저널 주주총회에서 구십팔 세 찰리 멍거는 알리바바는 나에게 편한 느낌을 주는 투자 기회다라고 말했다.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찰리 멍거는 알리바바 주식을 육십만 이천육십 주 보유하고 있는데 매수 가격은 약 일 점 영구억 달러로 추산되는데 지금 백팔 달러의 주가는 그가 약 사십 퍼센트 손실을 봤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천이십일 년 골드만삭스, 힐하우스 그룹, 테마섹 홀딩스 등은 잇따라 알리바바 주식을 일부 매도, 심지어 전량 매도했다. 반면 글로벌 최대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는 오히려 비중 확대를 선택했는데 이십구 퍼센트나 확대했다. 주가를 진작시키기 위해 알리 측은 자사주 매수 계획은 여전히 추진 중이라고 밝혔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알리바바 이사회는 백억 달러의 미국 에이디알을 매입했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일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일 분기 실적 발표 시 알리바바는 자사주 매입 계획을 백억 달러에서 백오십 달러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이는 알리 사상 최대 규모의 자사주 매입 계획이었다. 알리가 지금 비중 확대할 가치가 있는지 여부는 다음 세 가지 측면을 봐야 한다. 첫째는 국내, 중국 국내 전자상거래 부문에서 알리의 신사업이 폭발적 성장을 취득할지 여부다. 알리가 자체 운영식 전자상거래 분야에 대거 진출한다. 이는 알리가 자체 운영식 전자상거래로 징둥의 품질형 전자상거래에 대항하기 위해서다라는 소식이 보도됐다. 이는 전자상거래 분야에서 다시 고성장을 획득하는 경로 중 하나겠지만 필연적으로 직면해야 하는 건 마진율의 하락이다. 둘째는 클라우드 컴퓨팅 및 빅데이터 부문에서 더 큰 발전 공간이 있는지 여부다.
이번 분기 실적에서 클라우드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했고 게다가 십 년 가까이 지속적인 적자를 본 후 알리 클라우드는 삼 분기 연속 플러스 수익을 창출했다. 이는 분명히 알리의 미래에 있어서 중요한 발전 공간이다. 또한 클라우드 컴퓨팅 외에 빅데이터, 투비 산업 인터넷 및 칩의 연구개발 등등도 마찬가지로 알리가 중요시해야 할 장기적인 기회다. 셋째는 앞서 분석한 해외 사업이다. 거액의 투자와 동시에 해외 사업에 있어서 보다 더 중요한 점은 알리가 명확한 시장 포지셔닝과 독특한 사업 모델로 많은 국내외 경쟁사들과 싸워서 이길 필요가 있다는 점이다. 그래서 지금 알리의 기회는 단기적으로는 중국 국내 전자상 거래, 중기적으로는 해외 사업에 있고 장기적으로는 그 희망을 하이테크 분야에 걸어야 한다. 네, 여기까지가 첫 번째 소제목, 알리의 핵심 사업인 전자상거래 사업의 성장은 천장에 닿았는가? 두 번째 소제목, 해외 사업이 희망의 논밭이 되다에 이어 세 번째 소제목은 찰리멍거 저가 매수 후 사십 퍼센트 손실까지 번역해드렸고요. 이어서 마지막 네 번째 소제목은 알리는 U자형 통로에 들어섰다. 저자는 지금 알리는 U자형 통로의 바닥 구간에 들어섰다고 봤다. 하지만 이 U자의 바닥이 얼마나 긴 기간 간격이 될지는 알리가 더 현명하고 완전 새로운 사업 배치와 전략 계획을 필요로 한다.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알리의 몇몇 임원은 멀티 엔진이라는 단어를 여러 번 언급했다. 멀티 엔진 사업은 알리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시행하기 시작한 다원화 경영관리 중의 한 가지 비전이라 볼 수 있고 각 사업 분야에서 보다 더 명확하고 전략적인 청사진과 보다 더 민첩한 조직으로 미래에 대응하는 것이다. 씨이오인 짱용은 보다 더 많은 신형 경영 방식에 대한 탐색을 통해 시종일관 생산관계의 선진성으로 선진 생산력을 발휘하고 조직 혁신으로 사업 혁신을 견인하고 싶다고 말했다. 하지만 실제 재무제표 앞에서 알리는 그럴듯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할 필요가 있다. 보기 좋은 개념과 허울 좋은 로직으로 알리의 미래를 묘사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지금의 알리는 보다 더 엄격하고 신중하고 이성적으로 자신을 잘 살펴봐야 한다. 향후 삼 년에서 오 년 내로 진위를 가려낸 후 진정한 착륙점을 어느 방향에 둬야 할지 잘 살펴봐야 한다. 네, 칼럼 내용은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소제목을 다시 한번 반복할게요. 첫째, 알리의 핵심 사업인 전자상거래 사업의 성장은 천장에 닿았는가? 둘째, 해외 사업이 희망의 논밭이 되다. 셋째, 찰리멍거 저가 매수 후 사십 퍼센트 손실. 넷째, 알리는 U자형 통로에 들어섰다.
네, 찐중투를 최근에 구독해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신 후 아마 뭔가 시기적으로 늦었다고 느껴지셨겠지만 지난 내용도 정확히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본 영상 밑에 텍스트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일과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방송 출연 시 플랫폼주에 대해 코멘트한 영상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작년 한 해 찐중투 영상에서 코멘트 드렸던 내용을 다 일일이 발췌해서 공유하기는 너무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라 생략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였습니다.